한국교회 청년들 캔터베리 대주교에게 묻다 저희 간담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 박수. 그 오늘 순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요. 어, 조금 이따 세 시 오 분부터 저희 캔터베리 대주교님이 그 한국교회 청년들에게 하는 인사말을 한 오 분 정도 간단하게 듣고, 그다음에 저희가 미리 각 교회랑 그다음에 그 개인적으로 이렇게 알고 있는 기독교 언론사분들 통해서 저희가 한 여섯 가지 정도의 지정 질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저희가 미리 그 질문을 저희가 좀 드렸고요. 거기에 대해서 여섯 가지 정도의 그 답변을 갖다가 어, 질문자들이 질문을 하면 답변을 해주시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Yes, I can't remember.
질문은 동시 통역을 하고 그 다음에 답변에 대해서 순차 통역으로 이렇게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저희가 한 사십오 분, 육 분 정도까지 제가 진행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아마 쪽지를 하나씩 나눠드렸을 거예요. 원래 저희가 두 시간으로 계획을 했다가 시간 조정을 저희가 좀 하는 바람에 그 자유 질문을 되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가 그걸 다 받을 수가 없어서 쪽지를 여러분들이 저쪽에 계신 신부님한테 여러분이 다 모아주시면 가장 중복된 질문, 그다음에 저희 지정 질문에서 없는 질문을 가지고 한 두 가지 정도 저희가 질문을 드리고 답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질문이 한 일 분 정도 진행되고 답변 한 오 분 정도 저희가 듣는 걸로 이렇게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 진행되는 가운데서 혹시 좀 이렇게 불편한 게 있어도 저희 그 특별한 기회인 만큼 여러분이 좀 양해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대주교님 인사말 들으면서 오늘 전체 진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Good afternoon.
안녕하세요.
In the U K at the moment, people say it's, uh, very tough for people under thirty-five.
지금 영국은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영국 사회에서 삼십오 세 이하 청년들에게 너무 어려운 시기다, 이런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
But I think, and I think that Korea has its problems as well.
한국도 마찬가지로 많은 문제 여러분들이 직면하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But problems change very much from age to age.
왜 사실 문제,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도전 과제, 문제라는 것이 사실 연령별로 또 다르잖아요, 많이.
I think, uh, I think of, uh, now that problems are as much as anything in the economic area.
And in the area of knowing how to live as a young Christian uh, at a time when culture is changing very, very significantly.
그런데 또 우리가 그런 문제들이 각 나라마다 연령 그룹마다 다르지만 또 공통적으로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것은 경제가 워낙에 안 좋으니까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 상황에서 실업률도 높고 그런 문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그리고 문화적인 변화가 너무나도 급격하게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가 여러분들이 젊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과연 살아가야 할 것인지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Uh, the economic issues are around unemployment. One of our children has been unemployed. He's twenty-nine. He's been unemployed for four of the last five years.
twenty-nine? Your, your son?
twenty-nine, yes.
<laughs> 예, 영국도 마찬가지로 지금 실업률이 너무 높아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제 아들도 지금 대주교님 아들도 스물아홉 살인데요. 지난 오 년 동안, 사 년 동안 그 실업 상태였습니다. <laughs> 저희 아들만 해도 그랬고요.
And he got a job six months ago, and then his employer ran out of money and laid off the staff two weeks ago.
그런데 저희 아들내미가 스물아홉 살짜리 아들내미가 겨우겨우 육 개월 전에 취직을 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기뻐했는데 그 사장님이 지금 자금난 때문에 막 압박을 받으시다가 결국에는 이 주 전에 다 정리해고를 했습니다.
So I know from family experience that it's very difficult. But in different generations, it's been different. For uh, my father's generation and my grandfather's generation, they were at war.
그래서 사실 이런 문제가 여러분만의, 다만 여러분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모두 전 세계로 공통적인 질, 그 문제인데 또 저희 세대가 달랐고 저희 아버지의 세대, 할아버지 세대가 또 달랐습니다. 저희 아버님이나 할아버지 세대는 이 차 세계대전, 일 차 세계대전이 있었죠.
And when I look at Koreans who lived through the nineteen fifties and nineteen sixties, I think what a hard life they must have had.
그래서 한국 분들 특히 천구백오십 년대와 육십 년대를 살으셨던 어르신들을 생각하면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셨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So I think the challenge is different in every generation, but we have, there are some really big challenges in the world at the moment, and to live well as a Christian means to live not as our parents or grandparents did, But as we should in our own time. We have, each generation has to work out its own way of doing the right thing.
하여서, 하여서 이처럼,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많은 우리들의 고민들이 있는데 결국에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는 단지 우리 아버지 세대에서 했었던 것처럼 아니면 할아버지 세대에서 했었던 것처럼 똑같이 그것을 답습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만의, 여러분 시대의 고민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해법을 모색하시고 도출하셔야 합니다. 어려운 작업이죠.
And one thing doesn't change, according to the Bible and according to my experience, and that is the faithfulness of Jesus Christ.
그래서 이렇게 세상이 변화해가고 세대마다 많은 변화들이 있지만 절대로 변하지 않는 것, 불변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죠. 그것이 우리 경험에 의해서 그리고 또 성서를 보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입니다.
And he is the same in bad times and good times, and when we're cross with him, and when we're happy, and when things are good, and when things are very sad.
그리고 우리가 모두 알다시피 상황이 어려울 때나 좋을 때나 우리가 행복할 때나 그리고 힘들 때나 언제나 예수님께서 우리와 늘 변함없이 함께 계신다는 사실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So I think the last thing I'll say, and then hand over for questions, is that I know I, I look back over eleven years in the oil industry and twenty-one years as a clergyman, and, uh, some studies.
그래서 이제 제가 큐 앤 에이 들어가기 전에 제 개인적인 경험을 좀 얘기를 하면요. 저는 커리어를 정유회사에서 사제가 되기 전에 정유회사에서 십일 년을 일했습니다. 그래서 정유회사 중역으로 있다가 그 후로 이십일 년을 사제로 생활을 해왔는데요.
And I scarcely can think of any time when I did not make a load of stupid mistakes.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제가 삼십 년이 넘는 저의 모든 커리어를 생각할 때 제가 정말 돌아볼 때 너무 바보 같은 그런 실수를 안 하고 살았던 적이 없었습니다.
But Jesus has always been there for me. And that's what makes sense.
그래서, 그래서 언제나 저는 시-, 실패가 있었고 실수도 있었지만 변함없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제 곁, 제 곁에 계셨다는 것은, 그것은 분명합니다.
So please ask some awkward questions.
예, 여기까지 일을 마-, 그 이야기 마치고요. 여러분들 이제 큐 앤 에이 시간으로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질문이 있으면 질문을 해주세요.
예, 저희 잠깐만 질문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예, 좀 세팅을 좀 해야 돼가지고요. 예, 느낌 아시죠? 네, 저희가 좀 <laughs> 세팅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잠시 좀 시간을 벌고요. 그 혹시 외부 그 언론사에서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끝나고 그냥 바로 가지 마시고 꼭 이렇게 저랑 얼굴 좀 만나고 <laughs> 가주시면 부탁드리고요. 어, 저희 자체에서 저희가 지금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잠깐 좀 시간을 좀 벌도록 좀 하겠습니다.
진행 넘어가도 되나요? 저희가 그 지정 질문 한 여섯 가지 정도를 각 그 교회랑 외부, 그다음에 이제 그 알고 있는 기독교 언론사분들을 통해서 저희가 한국교회 청년들이 많이 궁금해, 성공회에 궁금해하는 여섯 가지 정도 질문을 저희가 정리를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질문을 듣고 그다음에 질문을 듣고 그다음에 답변에 대해서 바로 주교님의 답변을 바로 이어드리는 걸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ix parishes and churches.
네, 자기소개 해주시고요.
아, 네. 아, 저는 한국, 아, 서울교회에 다니고 있는 예레미야라고 합니다.
I belong to the Seoul Cathedral, <laughs>
어, 어, 주교님께 질문을 드리게 되어서 대단히 영광입니다.
and it's really honored to have a chance to ask a question to you.
어, 그럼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성공회는 세계 기독교 기준으로는 굉장히 메이저이지만 한국에서는 소수 교파에 속합니다.
So the Anglican Church in Korea is a quite a major, major in the world, but here in Korea it's a very minority group.
그래서 저희는 늘 당신이 속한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질문을 받습니다.
So we often get asked a lot. So what is your church?
어,
Anglican Church? Is that a Christian church?
그래서 주교님이 생각하시는 성공회 신자의 특징, 성공회 신자란 무엇인지 궁금하고 우리가 또 어떻게 하면 이걸 잘 설명할 수 있을지도 궁금합니다.
What is that? Yes, so in your view, what does it mean, common characteristics of the uh, Anglican Christian? And how can you, would you just give us some idea how we can better answer to those questions? What is Anglican Church?
What is the Anglican Church? Ah. Oh, yeah.
어, 이런 어려운 질문을 성공회 교회가 무엇인가?
Do you want the boring answer or the interesting answer?
아주 아주 지루하게 이루, 얘기해 드릴까요? 아니면 재미있게 설명해 드릴까요?
Boring.
지루하게 갑니다. 진짜로. 진짜로.
I'll give you both answers.
아니면 두 개 다 어쨌든 답변을 드려보겠습니다.
Uh, technically, the Anglican Church is the worldwide family of churches that, that grew out of the Church of England uh, through missionary work from the Reformation, from the fifteen thirties onwards.
자, 먼저 그럼 좀 지루한 그 답변을 드리면요. 성공회 교회란 전 세계에 퍼져 있는 교회들의 한 가족인데 천오백 년대 그리고 그 후 종교개혁 그리고 영국 성공회를 기반으로 시작해서 많은 해외 선교 사역을 통해서 그렇게 퍼, 퍼진 그런 교회 한 연합 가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nd all Anglicans are linked to the Archbishop of Canterbury.
그래서 모든 전 세계의 성공회 교인들이 캔터베리 대주교랑 연결이 되어 있죠.
Hey.
가족으로. 가족으로. <laughs> 가족으로.
Which I find very frightening.
예, 근데 저도 사실 그게 얼마나 긴장이 되는지 모릅니다.
Now, um, and the other thing is the Anglican Church is Both Reformed and Catholic. So we have bishops and are linked to the Catholic Church by the fact that we have bishops who are what's called in the historic succession of bishops. And we're Reformed because we're part of, uh, we have a Reformed theology, we, um, uh, which came with the Reformation. We have close links in our theology to Lutheranism, to the Presbyterians, to the Baptists, to the Pentecostals.
그리고 또 신앙적으로는 종교개혁의 그 사상을 이어가는 그런 개혁적인 교회이기도 하면서 사도적인 계승을 이어오는 공교회, 카톨릭 교회이기도 합니다. 그 사도적인 계승을 이어간다는 것은 우리가 주교직을 캔터베리 대주교가 있고 주교직을 기반으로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공교회 구조라는 것이고, 또 개혁적인 교회라는 것은 종교개혁의 그런 정신을 가지고 루터란과 장로교와 또 침례파 모든 그런 개혁적인 교회와 맥을 같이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That's the boring answer. <laughs>
정말 지루한 답변이었죠. 죄송합니다.
Now, the fun bit.
예, 재밌는 답변을 그럼 드릴까요?
Anglicans are an amazing, argumentative family of churches.
예, 성공회는 재밌게 답변 드리면 정말 시끄럽고 <laughs> 자기 주장이 강한, 만나면 맨날 말싸움을 많이 하는 그런 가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In about a hundred forty-five countries,
백사십오 개국에 분포되어 있고요.
with about seventy-five to eighty million members,
그리고 전체 성공회 신자는 약 칠천오백만에서 팔천만 명 정도 됩니다.
and together in every kind of culture you can imagine.
다시 말하면 백사십오 개국에 칠천, 팔천만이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문화를 다 아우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In some places, very traditional.
그래서 어떤 지역에 보면은 정말 전통만을 고수하는 그런 성공회 교회도, 교회도 있고요.
In some places, terribly persecuted.
그리고 어떤, 어떤 지역에서는 정말 정말로 종교 박해가 너무너무 심한 그런 성공회 교회도 있습니다.
Sometimes very boring.
그리고 때로는 정말 무지막지하게 지루한 교회도 있고요.
Sometimes full of fire and life.
근데 어떤 교회는 정말 너무 역동적이고 너무 재밌는 그런 교회도 있습니다.
We're trying to follow Jesus Christ.
예, 그 모든 것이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각각 다양한 그런 방법들이고 길인 것이죠.
Is that an answer?
예, 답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Next question.
그리고 또 질문해 주세요.
네, 강남교회 박경준이라고 합니다.
He's from the Gangnam Parish. His name is Park Kyung-jun.
네, 세계적인 경제 침체 가운데 청년들이 가장 오랫동안 타격을 받고 있는데요.
So currently we are going through economic recession around the world, and young people are really suffering a lot because of this recession high.
어, 신자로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 교회가 청년들에게 해줄 수 있는 말은 무엇인지가 궁금합니다.
And where we've been thinking about how we can respond to this economic recession. Is there any message from the church you want to get across to these young people?
어, 이런 상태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냥 열심히 기도하면서 일하면 되는지, 아니면 어, 이런 어떤 신자유주의 체제를 구체적인 행동으로, 액션으로 변화시켜야 되는지, 어, 만약에 그렇다면 예, 그런 행동은 무엇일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예, 궁금합니다.
Some people are really, some people are say you can just you just pray because you just have to. This is our, our life reality. Just and neoliberalism, capitalism, and what are the um, practical ways we can respond to this economic economic recession, and would you you give us an idea about how we can uh, respond?
If I really knew the answer, I'd be Prime Minister, not Archbishop of Canterbury.
제가 그 답변을 정말 알면 캔터베리 대주교가 아니라 영국 수상이 됐을 것 같습니다.
And I'd be very rich.
그리고 굉장히 부자가 됐겠죠, 제가.
Um, I think, I think, again, it comes out of the Anglican tradition that we believe in prayer and action together.
다시 한번 그러면 우리 성공회 전통으로 도, 돌아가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다시, 다시 말하면 기도 그리고 행동이 언제나 병행해서 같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Uh, we don't believe that you should just pray and do nothing and hope something turns up.
단지 여러분들 기도하십시오. <laughs> 상황이 안 좋으니까. 그리고 정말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지듯이 그저 바라고만 기도만 하라고는 절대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없고요.
And um, we don't believe that you should just get involved in social change and forget about a close relationship with Jesus Christ.
반면에 우리 이렇게 사회에 많은 문제가 있으니 사회 변혁을 우리가 이룩하자. 사회에 뛰어들어서 참여하고 변혁을 하자. 기도는 상관없고 하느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가 없이 사회에 참여만 해야 된다. 그렇게도 말할 수 없습니다.
But we believe in prayer and action together, like, I think, the early church.
그래서 초대 교회와 마찬가지로 기도와 행함이 늘 같이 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In Acts chapter one, Jesus says two things to his followers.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Wait in Jerusalem until the Holy Spirit comes on you.
첫 번째는 성령이 오실 때까지 예루살렘에서 기다려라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
Go and take the gospel everywhere in the world.
두 번째는 가라. 무엇을 들고? 복음을 들고 전 세계로 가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Prayer, action.
그것이 바로 정리되면 기도와 행함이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et me give you an example from something that happened to me this summer.
자, 그럼 제가 지난 여름에 있었던 제 일화를 몇 가지 좀 설명, 소, 소개해 드릴게요.
In England, we have a system of, uh, which has grown up recently, of organizations that lend money for short periods at very high cost.
우리 영국, 영, 비단 영국뿐만 아닌데 영국에는 지금 경기 침체기로 접어들면서 고리, 고금리 대부 업체들이 우리나라처럼 아주 기승을 부립니다.
So they're called payday lenders.
이거를 payday lender라고 하는데 우리, 우리도 많이 있죠. 우리나라에 Russian money 뭐 이런 그런, 네.
And typically people will borrow from them for five days, a week, sometimes two weeks.
그래서 이, 이렇게 해서 차입을 받는 그런 소비자들은 보통 한 뭐 오 일 정도 굉장히 단기로 어마어마하게 높은 고리대금의 자금을 융자를 받는 것입니다.
And small sums of money, two hundred pounds, whatever that is in won,
그리고 그런데 그 대출 자금이 굉장히 소액이에요. 뭐 이백 파운드 정도 굉장히 소액 자금.
three hundred dollars.
그리고 한 삼백 달러 정도 굉장히 소액을 대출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And you can, you use your, um, Samsung to get, uh, to get onto their website, and the money will be in your bank account in fifteen minutes.
Fifteen minutes.
fifteen minutes.
네, 네. 그래서 이를테면 삼성 갤럭시 탭 가지고요. 아주 앱도 얼마나 잘 만들어놨는지요. 탭, 그래서 앱으로 몇 번 딱 하면 너무 순식간에 대출, 대출 실행이 됐습니다. 십오 분 만에 바로 즉각 대출이 되는 그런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It's probably quicker in Korea.
아마 한국은 더 빠른 것 같은데 십오 분이나 안 걸리죠.
Much quicker. <laughs> Much quicker. Now that's the good news. The bad news is that the interest rate is around five thousand five hundred percent.
Five thousand five hundred percent.
five hundred. five thousand five hundred percent.
그런데 그 빨랑 대출해 건 좋은데 정말 그 금리가 이자율이 오천오백 퍼센트 상상이 안 가는데요.
That's bad news.
예, 정말 그게 bad news인 거죠.
And if you don't pay back on the day, it goes up.
그리고 제 날짜에 상환을 안 하면 그대로 날아갑니다.
So I said, I was interviewed on the B B C, on the national, uh, radio, and I was asked, what did I think about payday lenders?
그래서 하루는 제가 비비씨 라디오 인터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기자분께서 자, payday lender 이 고금리 대부업체들에서 어떻게 주교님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하셨습니다.
And I said, I think that what they're doing is wrong, that the interest rate is sinful.
그래서 제, 제 답변이 지금 고금리 대부업체들이 하고 있는 거는 정말 잘못됐습니다. 그런 고금리는 sinful, 죄악입니다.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And they said, well, what do you think they should be banned?
자, 그러면 뭐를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규제를 해야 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질문을 하셨습니다.
And because I've worked in very poor areas of England, I know that if you ban them, they're replaced not by lower cost lenders, but by illegal lenders, what we call loan sharks, who will not only charge the interest much higher, but will break your legs if you don't pay on the day.
그래서 그러면 이러한 고금리 대부업체들 어떻게 규제할까를 생각했을 때 제가 당시 시무하고 있었던 그런 선교 구역이 굉장히 빈곤한 빈민 지역이었습니다. 어차피 그런 어려우신 분들은 자금을 필요로 하는데 이러한 대부업체들을 그냥 금지시켜버리면 결국 더 심한, 더 악덕 대부업체들이 드러나서 그냥 고금리만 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죽이고 위협하고 신체를 위협하는 더 악덕 대부업체들이 들어서게 되지요.
That sounded very good. <laughs> So I said, um, without really thinking, it was a mistake. It was a mistake. It was an accident. I said, we don't want to regulate them out of business. We want to compete them out of business.
그래서 근데 사실 제가 그 당시 인터뷰를 하면서 막 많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게 아니, 아니었는데요. 아주 순간적으로 이런 말을 하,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들을 대부업체들을 우리가 규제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규제를 해서 금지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 선한 기업으로 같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더 선한 방법을 할 수 있도록 경쟁을 시켜야 합니다. 라는 말을 제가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And to cut a long story short, we've now begun the work in the church and with lots of other organizations in partnership of restarting local community finance, especially in poor areas, at reasonable interest rates based around churches and churches being places people can go to get advice.
그래서 결국엔 아주 긴 얘기를 요약을 하자면요. 그래서 어쩌다가 제가 그런 말을 대, 그 내뱉는 바람에 우리 성공회 교회를 중심으로 많은 엔지오 기관들과 우리가 협력을 하고 공조를 하면서 이 지역에서 이 서민들을 위해서, 저소득층을 위해서 아주 합리적인 금리에 그런 대출을 제공할 수 있는 아주 선한 그런 신용협동조합 운동을 재개하게 됐습니다.
Because in England we have sixteen thousand churches and they are in every community in the country.
지금 영국 같은 경우는 성공회가 약 만 육천여 개 교회가 있고요. 모든 지역마다 교회가 있기 때문에 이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So it was an accident, but I think it was an accident that God was in charge of, because we've got prayer for the poor and people caught in poverty, and we've got the action of trying to give them a solution.
그래서 사실 제가 정말 많은 생각 없이 어쩌다 보니까 램베트에서 시작된 것이긴 하였지만 돌아보니 이것이 하느님의 섭리가 있었고 하느님의 계획이 있었다는 것을 제가 생각하게 됩니다. 언제나 빈곤 지역의 빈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를 하고 있었고 이들을 위해서 뭔가 우리가 해법을 내겠다는 그런 고민과 있었기, 행동을 위한 그런 의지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And yes, we are in a recession, it's very difficult, but what about churches being involved, and they probably are already, in training, in teaching people to start small businesses so they can earn a living, and in campaigning for a change in the way the economy is run to tackle youth unemployment.
그래서 예, 맞습니다. 경기 침체가 전 세계적인 문제인데 우리가 그러면 교회의 입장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대응해야 할 것인가? 우리가 많은 이들을 돕기 위해서 자, 자활을 할 수 있도록 교육을 제공할 수 있을 테고 그리고 또 많은 영세상공인들이 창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그런 트레이닝과 컨설팅도 제공할 수 있을 테고 또 이런 캠페인들을 우리가 교회 차원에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Sorry, it's an oversimple answer, but the beginning of a complicated answer.
예, 사실 굉장히 어, 복잡한 문제인데 이걸 좀 단순하게 제 경험에 비춰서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